지금 목욕했어요, 오늘 고양이. 네, 빡형입니다. 여러분들은 지금 식스센스급 반전을 보고 있어요. 이 친구가 딱 일주일 됐어요. 만 일주일. 올 때 진짜 한쪽 다리 절면서 나 좀 키워주세요 했는데 봐봐요. 이게 절던 친구입니까? <laughs> 완벽히 회복돼가지고 지금 이게 진짜 새끼 고양이가 맞는지 의심이 들 정도로 지금 엄청 활기를 되찾고 지금 저를 혼란에 빠뜨리고 있습니다. 아우, 힘들기도 너무 힘들어요, 이 친구가. 물론 이제 야생에서 살던 친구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, 이틀 전에 좀 아팠어요. 얘가 구토도 하고 설사도 하고 했는데 걱정을 많이 했는데 찾아보니까 그러고서도 활동력이 떨어지면은 문제가 있어서 병원에 데리고 가라. 근데 이 친구는 활동력이 지금 더 세졌어. 예. 그래서 지금 감당하기가 힘들 정도예요. 지금 화장실에, 아유, 또 물어 나를. 시작! 하지마! 이제 때려갔는데 때리면 더 물어. 지금 고양이가 너무 활동력이 뛰어나가지고 지금 어디 갔어? 어우, 오늘 방울도 뗐더니 어디 있는지 찾지를 못하겠네. 예. 뭔가 지금 장난감 타워도 하나 만들어줘야 될 것 같고, 활동력이 너무 세서요. 얘가 물고 뜯을 게 없어서 그런 것 같은데, 그걸 좀 이제 좀 장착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예, 지금 제 생각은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여기 베란다 있죠? 베란다 공간이 그래도 저 누울 정도는 돼요. 저기다가 밑에다가 그 깔판, 이런 깔판인데 잔디처럼 된 거 있죠. 그거 한번 싹 깔고, 저기 창살이 너무 넓으니까 저기다 아크릴판을 만약 구할 수 있으면은 그 아크릴판을 대고 얘 집을 저기다 전용으로 만들려고. 근데 지금 여기 다낭이지만 여기 겨울에 좀 춥거든요. 그래서 아크릴판으로 바람을 막고, 제 생각으로는 이제 문을 연 상태에서 이제 그 위에 지붕도 씌워야겠지. 비가 오니까 지붕 씌우고 그 위쪽을 이제 나무나 아크릴판도 덧대가지고 문 조금 연 상태에서 여기만, 예, 안쪽만 이렇게 좀 통하고 위는 좀 이렇게 되게 이렇게 해줘가지고, 여기도 난방시설 따로 없어요. 제가 이제 난로나 온풍기 요걸 설치를 해야 되는데, 그 정도라도 이렇게 좀 온기를 전해주면은 겨울에도 춥지 않게. 봐봐, 봐봐. 지금 도저히 그 화장실에서는 더 이상 키울 수가 없고, 이 친구를 밖으로 빼내기엔 똥오줌을 아직 너무 못 가리기 때문에. 또 여기 보면은 구조가 여기다 지뢰지대. 지뢰지대. 만약에 저 안에 들어가서 만약 일을 봤다, 난리 납니다. 여기도 이제 가방 모아놓은 곳인데 그러고 여기 찾지도 못해. 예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친구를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조언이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지금 물론 이제 뭐 아직까지는 시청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댓글로 뭐 어떻게 해라, 이렇게 해라. 예. 지금 이걸 보시는 분들 다 제가 아는 분들이에요. 직접 와서 말씀하지 마시고 댓글로 달아줘요. <laughs> 네, 댓글로. 그리고 네, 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 친구가 크면은 제 생각엔 커서 그 있어요. 제 나름대로의 생각으로는 저렇게 막 <laughs> 나대지 말고 그런 고양이 있죠. 그냥 누워서 잠만 자는 고양이. 잠깐 잠깐 제가 건드려서 이제 깨워서 놀고 제가 안 놀 때는 알아서 잠만 자는 고양이. 그런 고양이가 됐으면 좋겠는데 얘는 성격적으로 글른 것 같아. 예. <laughs> 저 봐봐요. 아, 저게 어디가 아프던 고양이야. 제 영상 첫 번째 보면은 얘 다리 걷지도 못해요. 아, 이거 보고 이제 식스센스. 네. 뭐 다른 편으로는 이제 제가 그래도 잘 아픈 거 데리고 와서 낫게 해주고 이렇게 이제 된 것 같기도 한데 하는 거 봐 저거. 예, 가만히 있질 못해. <laughs> 예. 그래서 일단은 그래도 혼자 살면 조금 적적하긴 했어요. 근데 이 친구라도 있으니까, 예. 그래도 하루하루가 새롭긴 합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다음에 내일 요거 집 지을 때는 제가 풀 영상을 한번 지어볼게요. 가만히 못하는데 뭐 뜯는 거 저거를 할 수 있는 걸 해야 된다 그러더라고. 그걸 한번 다음 시간에는, 일단 집은 큰 공사니까 제가 요즘에 시간이 주말에도 요번 주말에도 일이 바빠요. 그래서 못 쉬는데, 아, 저걸 하려면 일찍 해야 되는데 얘가 더 커지기 전에. 지금 오늘 보니까 화장실 아주 난장판만 들어갔더라고. 네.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네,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네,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추천을 눌러주세요.